아, 케바야 진짜. 아, 반슬리 또 이겼네. 저 녀석들 잘하네. 에클링턴 가봅시다. 밤경기 눈이 편하네.
또 골대야.
우와! 아야야야. 어허, 레드카드, 레드카드 쓰고 레드카드. 안돼! 아, 부상이다. 야, 이거 부상당했어 나오는 건데. 아, 포에레야. 야, 저거 죽여요 심판님, referee. 아, 이걸 옐로우로 끝낸다고? 나 이거 항의한다. 아, 케바야 진짜. 아니, 야, 공이랑 상관없이 저렇게 백태클을 걸었는데 저게 옐로우야? 달리자, 달리자, 달리자. 달리자 맥레오드, 달리자 맥레오드. 포에레 복수를 해주세요. 아. 왔다. 존스. 그렇지. 존스. 와우. 극장 동점골. 야, 인마 공 주워야지 거기서 세리머니 하고 있냐. 아, 저놈 자식 저거 그냥 저번에는 감독님한테 훈수를 두질 않나. 이거는 어? 동점골 넣어놓고 거기서 공 주우러 가야지 세리머니 하고 있네 이 녀석 이거. 잘했어 그래도. 아, 연속무. 아하. 뭔가 근데 이번 경기는 질 뻔한 걸 비긴 거라 그나마 낫긴 한데 이게 장기적인 흐름으로 보면은 승점 손해가 너무 극심하다. 선수 부상. 아, 제발 보에르. 아, 진짜 너무 열받는다. 맥레오드도 전방 십자인대 때문에 7개월 아니었어요? 7개월. 아니, 이게 지금 잘 써먹고 있는 애들이 자꾸 이렇게 7개월을 빠지면은 이게, 그리고 심지어 저기 보에르는 아직 유망주란 말이야. 그리고 야, 감독 점수 98점까지 올랐다. 갑자기 개떡상했네요? 불과 한 몇 달 전만 해도 50점인가 60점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플라이머스 캐통현 한번 뒤집어 흔들어봐 가서. 어? 세계를 한번 놀라게 해봐 가서. 아! 존스 PK 실축? 이 자식 이거 이 경기 비난 이런 거 없어? 존스 이 녀석 이거 한번 갈궈야겠는데 이거? 자, 그리고 1위 반슬리전. 자, 중요한 경기죠. 이번 경기를 이기게 되면은 승점 차가, 야, 이겨도 승점이 4점 차네. 그래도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이거는. 진짜 어떻게든 바지가랑이를 우리가 붙잡고 끌어내려야 되죠, 우승을 비비려면.
야야야, 이거 왜 이래. 와, 페르난데스! 와, 이거 미친. 와, 2부리그 승격 가능하냐고요? 승격은 될 것 같은데 이제 우승은 좀 힘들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코지오트! 와, 역시 우리 코지오트 원년 멤버 다르네요. 팀 내 위상으로 보나 실력으로 보나 근본으로 보나.
또 골대야.
아우, 정말 속이 상해, 속이 상해. 마빈군.
또 골대야.
아니, 뭔 이 골대요. 아, 그렇지, 카르발료. 와, 이번에도 묵히는 건가 싶었다 진짜. 자, 하여간 진짜 중요한 경기였는데 반슬리 1위 반슬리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서 승점 4점 차로 쫓아붙는 즐남FC입니다. 자, 감독 점수 100점. 자, 더비 카운티가 리그 1위로 올라갔네요. 자, 셰필드 웬스데이전. 카이 포기하지마. 아! 기강 한번 잡아야겠어. 리지존 기강 한번 잡습니다.
On us, a fan favourite. It's now 1-1 with 24 minutes played.
따, 왜 이렇게 막히냐. 맞습니다. 유튜브가 채팅이 되게 느려가지고 저희가 트위치로 열어놓은 거라. 그리고 카이 윌리엄스 골. 와, 동점골. 카이야, 넌 주워야지. 카이야, 넌 주워야지. 아니, 야, 공주께 냅둬. 뭐 하는 거야, 니네. 그렇지. 그리고 카이 윌리엄스. 이럴 때 세레모니 하는 거죠. 호, nice. 진짜 믿을 건 카이뿐이야. 자, 하여간 카이 윌리엄스 super carry로 즐남FC 셰필드 웬스데이 상대로 2대1 승리합니다. 자, 7위 포츠머스와의 경기입니다.
와, 맥그리거 슈퍼 세이브. 우리 그리거가 진짜, 야, 요새 폼이 미쳤다. 아니, 그 날라오는 거 놓치던 맥그리거가 맞나 싶을 정도로 잘 막아 요새. 와. 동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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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현아. 오! 뭐야, 너 지금 우리 동현이한테 태클 건 거야? 키어런 프리맨? 네가 그러고도 자유인간이라고 할 수 있어? 어린애한테 그렇게 태클이나 걸면서? 아이, 개태클도 이런 개태클이 없네. 아! <laughs> 아, 너무 일찍 쳤다. <laughs> 그렇지. 와, 이게 리키 제이드 존스죠. 이런 움직임. 아, 편안. 아니, 이게 리키 제이드 존스지. 방금 이렇게 수비수 두 명이 붙잡고 있어도 그냥 가운데로 쭉 그냥 지나갑니다 이러고 딱 가버리는. 아, 이런 움직임이 리제존이지. 아, 이런 게 요새 통 안 나와가지고 좀 많이 답답했는데. 아, 진짜 씨. 아, 리제존 멀티골. 다시 우리 제이드 존스로 돌아왔어. 야, 방금 약발인데도 이렇게. 사실 제가 저번에 그 빠른 교체 이후에 사무실을 불러서 빠타 한번 쳤습니다. 폭행이 아니지. 사랑의 매. 어린 선수가 행여나 잘못될까 걱정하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동현군 받아. 동현. 오, 동현 드리블. 맥클레오드. 와, 우리 형도, 맥클레오드 형도 이제 좀, 아! <laughs> 우리 형도 이제 좀 회복해야죠. 아, 이 부상이 너무 컸어 진짜. 야, 이 통현이 어시스트잖아 지금. 미쳤다. 야, 통현아 축구한다. 그렇지, 리제존, 리제존, 리제존. 오랜만에 해트트릭 히어로 리키 제이드 존스. 지금도 공을 잡을 필요는 없었는데. <laughs> 근본이 너무 과잉 주입된 걸까? 아, 너무 때렸나? <laughs> 어휴, 이게 호되게 혼나가지고 애가. <laughs> 해트트릭 받고 그냥 공 주워버리네.
아, 이게 사랑의 매도 이게 과하면 안 되는구나. 저도 하나 깨달았네요. 추가 시간 3분. 자, 즐남FC 포츠머스 상대로 4대1 승리. 리키 제이드 존스가 해트트릭을 기록하면서 즐남FC 의미 있는 승리를 가져갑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에는 또 우리의 유망주 개통현이가 <laughs> 통현군이 또 어시를 하나 하면서 또 의미가 있었죠. 맥레오드 형님의 오랜만에 골이기도 했고.